지금 나고지 부근에서 발사된 흰색의 원탄이 적 지대주 미사일을 발사한 것입니다.
KF-16 편대가 적 지휘시설을 공격하기 위해 진입 중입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KF-16 전투기 편대가 전방 T표적 하단에 항공탄 MK-82를 투하하겠습니다. KF-16은 다목적 전투기로 공중 및 지상 공격 임무를 비롯해 공중정찰, 대공제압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우리 공군의 주력 전투기입니다. 적미사일이 우리 민가 지역에서 폭발했습니다. 이에 따라 합참은 즉시 합동전력을 투입해 무고한 주민을 희생시킨 적미사일 기지와 이를 지휘하는 핵심 지휘시설을 강력하게 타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F-15K 전투기 편대가 적미사일 기지에 약 6톤가량의 MK-84 항공탄으로 정밀 공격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적 미사일 기지와 적 특수전 부대 기지를 우리 공군의 전투기로 파괴하겠습니다.
먼저 공군의 F-15K 편대가 나고지 상단에 위치한 전선 후방 지역의 적 미사일 기지를 타격하기 위해 진입 중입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진입하고 있는 F-15K 전투기 편대가 적 미사일 기지를 MK-84 항공탄으로 타격하겠습니다.
여러분, 좌전방 나고지 상단을 봐주십시오.
이어서 대한민국 영공의 든든한 수호자 하늘의 도깨비 F-4E 전투 폭격기 편대가 T표적 하단에 위치한 적 특수전 부대 기지를 타격하기 위해 진입 중입니다.
F-4E 전투 폭격기 편대가 적 특수전 부대 기지에 MK-82 항공탄 30발을 동시에 투하하겠습니다.
여러분, T표적 하단을 봐주십시오.
공군의 KF-16 전투기와 F-15K 전투기의 정밀 타격 무기로 적의 지휘시설과 적 탄도미사일 이동 발사대를 경멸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적 지휘 시설을 경멸하기 위해 KF-16 전투기 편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앙의 I 표적 하단을 봐주십시오.
KF-16 전투기의 공격으로 적 지휘 시설을 파괴했습니다.
계속해서 나표적 상단에 위치한 적 탄도미사일 이동 발사대 공격을 위해 F-15K 전투기 편대가 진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F-15K 전투기 편대가 6톤가량의 MK-84 항공탄을 투하해 적 탄도미사일 이동 발사대를 파괴하겠습니다.
여러분, 좌전방의 나고지 상단을 봐주십시오.
F-5EF 전투기 편대가 8번 표적 우측에 적 포병 부대 2.75인치 로켓을 발사하겠습니다. 적 기계화 부대를 공격하기 위해 FA-50 편대가 진입 중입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을 봐주십시오. 진입하고 있는 FA-50 전투기 편대가 MK-82 항공탄으로 적기계화 부대를 타격하겠습니다. KF-16 전투기 편대가 247개의 자탄이 들어있는 MK-20 대전차 폭탄 18발을 투하해 직결해 있는 적 전차 부대를 섬멸하겠습니다.
여러분, 근접 항공 지원으로 저항하던 적기계화 부대가 완전히 경멸됐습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는 정신으로 무장된 특전사는 전평시 국가가 부여하는 어떠한 임무도 반드시 완수하는 우리 국민이 가장 신뢰하고 적에게는 공포와 전율의 대상이 되는 최정예 특수전 부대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적의 퇴로 차단을 위해 특전 용사들이 집단 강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직 낙하산 하나에 목숨을 맡기고 창공으로 몸을 던지며 적진 깊숙이 침투하는 세계 최강의 특전 용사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승리의 상승 기동은 적의 어떠한 도발도 철저히 응징하겠다는 강한 의지와 대한민국의 영원한 국운 상승을 상징하는 것입니다.